안녕하세요. 우리집티비입니다. 오늘은 아산한라비발디스마트밸리 분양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육일 모집 공고가 발표되었고 충청남도 아산시 음봉면 산동리 이백삼십사 다시 이 아산 스마트밸리 씨투 블럭에 위치하는 단지입니다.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최고 이십칠 층, 총 열한 개 동이고 세대수는 총 구백구십팔 세대입니다. 이 중 일반 공급은 삼백이십사 세대, 특별 공급은 육백칠십사 세대입니다. 전용 면적 오십사 제곱미터에서 팔십사 제곱미터까지 총 여덟 개 타입으로 공급됩니다. 청약 일정은 특별 공급이 팔월 십칠일에서 십팔일, 일 순위 청약은 팔월 십구일, 당첨자 발표일은 팔월 이십육일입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일 순위 청약의 기본 요건은 현재 아산시 및 전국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의 세대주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이고 청약통장 가입기간이 최소 육 개월 이상이라면 자격 요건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일 주택 이상 소유하신 분도 일 순위 청약이 가능합니다. 단, 같은 순위 내 경쟁이 있을 경우 아산시 거주자가 우선합니다. 특별공급 신청 자격은 지원 항목에 따라 무주택 요건과 입주자 저축 요건이 충족되어야 하니 입주자 모집 공고문의 신청 자격, 기준 등의 유의사항을 꼼꼼히 확인 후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 단지는 비청약 과열지역, 비투기 과열지구의 공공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민영주택으로 당첨된 세대는 십 년간 규제지역 내 재당첨 제한을 적용받게 되며 입주자로 선정된 날로부터 삼 년간 전매가 금지됩니다. 일 순위 신청의 공급 방식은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로 공급됩니다. 청약 예치금은 지역, 주택 면적별로 상이한데요. 청약자의 거주지역을 기준으로 기준금액을 참고하셔서 청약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면적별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전용 면적 오십사 제곱미터 타입은 최저 이억 삼백만 원대에서 최고 이억 삼천백만 원대이고, 전용 면적 육십오 제곱미터 네 개 타입은 최저 이억 사천삼백만 원대에서 최고 이억 팔천백만 원대, 전용 면적 칠십오 제곱미터 타입은 최저 이억 팔천오백만 원대에서 최고 삼억 이천삼백만 원대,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두 개 타입은 최저 삼억 천삼백만 원대에서 최고 삼억 오천오백만 원대로 공급됩니다.
세부 공급 금액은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산 한라비발디 스마트밸리는 고속철도 천안 아산역, 경부선 호남선 천안역, 수도권 지하철 일 호선 두정역, 천안 고속터미널 등 대중교통망 이용이 편리하고 경부고속도로 천안 아이씨도 인근에 있어 차량을 통한 서울 및 수도권은 물론 전국으로의 이동도 수월합니다. 단지를 끼고 직접 맞닿은 곳에 유치원과 초등학교를 품은 단지로 안전한 통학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아산한라비발디스마트밸리 입주자 모집 공고 및 청약 일정, 분양가 및 주변 환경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당첨되길 기원하며 다음엔 또 다른 정보와 참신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